안녕하세요. 에벤에셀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어, 십이월 삼십일일 여러분 이 시간 어떠한 마음으로 한 해를 보내시기를 원하십니까? 또한 어떠한 생각으로 마무리를 하고 계시나요? 어, 아쉽기도 하고 힘들었던 한 해였는데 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많은 일들, 기쁠 때도 있었고 가슴 아픈 일도 있었고 정말 아쉬움을 가지고 한 해를 마무리를 해봅니다. 어, 저 오늘 이 영상 앞에서 여러분들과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어, 마무리를 하고 인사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모스를 제가 요즘에 소개를 드리는데 어, 반제품에, 반제품 나무에 이렇게 모스 작업을 했고요. 여기는 제가 색상 나타내는데 자신이 없어가지고 어, 요즘에 클레이 가지고 이렇게 모형을 만들어서 피규어로 쓰고 있습니다. 고양이에요. 고양이, 노란 고양이, 흰 고양이. 어, 이 판은 그 소나무 썰은 건데 소나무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모스를 바닥에 조금이라도 모스를 더 깔아볼까 하고 바닥에까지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 어, 옆에는 돌담을 쌌습니다. <laughs> 돌담을 쌓고 돌담 위에 넝쿨장미, 노란 넝쿨장미가 이렇게 담을 장식했습니다. 뒤에까지 한 바퀴 이렇게 넝쿨장미를 이것도 역시 클레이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봤고요. 어, 바닥에는 모스를 조금이라도 더 써볼까 하고 어, 제가 이 모스를 사용해 보니까 어, 냄새, 냄새 제거하는 데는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음, 방이 따뜻해도 빨리 건조해지지가 않아요. 어, 보송보송하고 축축한 기가 오래 갑니다. 아, 이렇게 피규어로 장식을 해봤고요. 지금 남자친구가 와가지고 오늘 연말인데 한 해를 그냥 보낼래. 집콕 하지 말고 잠깐 나올 수 있니? 하고 여친을 불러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 상상대로 꿈을 펼쳐 나래를 펴봅니다. 이렇게 대문 앞에서 남친이 여친을 불러내고 있죠.
재밌는 모습으로 제가 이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저는 이 다육아트나 아, 이 모스 작업할 때 음, 아무래도 이 가족적인 분위기, 어, 작은 정원을 이렇게 만드는 것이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정원을 만들게 됐습니다. 음, 이 모스 작업을 해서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혼자 계시는 분들, 요즘은 어, 할아버지 할머니들 혼자 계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또 요즘 겨울에 춥다고 문도 안 열어놓고 이제 통풍이 안 되다 보니까 어, 집집마다 그 채취가 있어요. 노인 어른들 특히 채취가 있는데 그 냄새 제거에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거를 어, 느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모스를 한번 집에서 활용해 보면 어, 소음도 제거되고요. 여러 가지 우리 인체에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모스랍니다. 여러분, 어, 저는 이제 이 영상을 끄고 이제 마지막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일 년을 돌아보면서 또한 돌아올 음, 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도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내일을 열어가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음, 여러분 나름대로 여러 가지 많고 많은 일들이 있었을 텐데요. 지금 저희들 누구나 막론하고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거잖아요. 앞이 있으면 뒤가 있고 이렇듯이 코로나도 어느 땐가는 끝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그때를 기다리면서 견디기를 잘하시고 끝까지 어, 싸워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가지고 오셔서 구독해 주시고 저를 격려해 주시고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어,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여러분들이 어, 마음으로 결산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이웃과 형제와 가족과 결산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어, 정리 스스로 해보시고 새로운 내일에 소망을 가지는 이천이십일 년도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벤에셀이었습니다.